내가 기대해줄게.
어, 나갈래? 그래서 나가면 게임 끝.
그 사람 옆자리에 갑니다.
일부러 좀 마음에 드는 사람 옆에 앉는다든지.
무조건 옆에 앉기.
아, 좀 비켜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자리에 앉습니다.
다 나와! 이러고 <laughs> 꾸기꾸기 가서 앉아서 몰래 막 귓속말하고 손장난 치고.
목선을 좀 보여주죠.
어, 나갈래? 그래서 나가면 게임 끝.
초코에몽 같은 거.
초코에몽을 사준다더나.
초코에몽 아이스크림 산책.
티를 내죠, 관심을.
농담하면은 재밌어 하더라고요. 다. 그래서 농담 치고.
존재감을 뿜뿜한다?
자잘한 개그, 적당한 장난을 조금 치게 되면 빠르게 친해지고.
일부러 툭툭 쳐요. 팔꿈치 부분 남자 입장에서는 약간 이렇게 흠칫 놀란다 하더라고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 분위기 띄우려고 막 이상한 소리 하는 그런 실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잖아요.
관심이 없는 척을 했으나 눈을 한 다섯 번을 마주쳤다.
이렇게 계속 쳐다보다가 눈 마주치면 이렇게 돌아가고. 이 행동이 나도 모르게 나온 행동인데 이게 어필이 돼요.
뭐지? 관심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런 마음을 들게 만드는 게 시작이죠.
니 못 마신다면 내가 기대해줄게 이러면서.
야, 나랑 술 낄 사람 이렇게 해요.
술로 이겨요. 좋아하던데요.
야야야 나랑 하자 나랑 하자.
술로 끼를 떠는 거죠 이제.
이성이 있는 술자리에서 본인 어필 어떻게 하시는지.
그런 거 없는데.
통편집을 당하고 싶구나 내가 지금.
진짜 없어요 근데.
그거 하나만 해주면 안 돼?
<laughs> 없는데.
아 진짜.
안 해도 알아서 다 <laughs> 되던데요. 저는 어필을 하- 따로 하지 않는데. 자체가 그냥. 계산. 계산 미리 했다 이러면서 가자 그냥 나가면 된다. 이랬을 때 심쿵 하.
아무래도 챙겨주는 게 제일 먼저 수저 챙겨준다고 할까?
물을 계속 이렇게 따라주는 거.
물 같은 거 챙겨주는 거?
안주 이렇게 덜어주면은 전 진짜 좋던데.
그게 항상 저를 지켜보고 있다는 거잖아요.
왠지 나를 신경 써주는 그런 느낌?
심쿵.
다른 사람 말고 그냥 저만 챙겨주면.
저한테만 해야 돼요. 다른 사람들한테 하면 그거 매력이 아닙니다.
저한테만 그러는 거 말고 모든 사람을 잘 챙겨줄 때 숟가락 밑에 뭐 휴지 깔아주는 거?
안 하던 사람이 하면 솔직히 티 나거든요. 근데 그런 거 말고 진짜 몸에 배어 있어서 이렇게 배려하는 그런 게 있는 사람.
그런 애들이 저는 엄청 와 참 애가 괜찮은 애인가 보다 이 생각 들더라고요.
심쿵한 적이 없어요 진짜.
그 이 편 할 때는 또 다 통편집으로. <laughs> 진짜 없나? 하나 정도는 있지 않을까?
진짜 없어요.
에이씨.
<laughs> 진심 없어요.
다른 여자한테 관심 있는 것 같아 보이지 않을 때 남자들은 다 여자가 있으면 동물의 왕국이에요. 서로 꼬시려고 눈빛으로 막 기싸움을 해요. 오히려 그때 무뚝뚝하게 있는 사람 좋아요.
나는 오히려 티내는 사람이 나한테 매력적이던데.
눈을 계속 이렇게 바라봐주면
은근 슬쩍 챙겨주는 사람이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괜찮아? 마실 수 있겠어? 그게 얼마나 설렙니까?
아, 얘 술 못 먹는다. 내가 마실게.
저지해주고 그 숙취해소제 이런 거 사다 주고.
고단수네. 그러니까 이 그림을 위해서.
뿔 먹은 눈빛으로 먹을 수 있겠어? 걱정하면서 먹어주고 집 데려다 주니까.
준비물?
얼굴.
술 먹는 모습이 섹시할 때.
이쁘면은 <laughs> 다 됩니다.
잘생긴 사람이 술 먹을 때.
내가 봤을 때 준수하고 나랑 대화도 잘 통해.
조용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저 못 마셔요. 약간 싫어요.
술 자꾸 권하고. 에휴, 진짜.
좀 얘기 좀 하고 싶은데 무조건 막 짠, 짠, 짠만 외치고 하는 게 별로인 것 같아요.
일단 술을 너무 강하게 마시면 안 되고.
술 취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깔라 되면은 절대 안 되고.
소리를 너무 높이지 마세요.
엠씨가 되면 안 돼요.
애들을 재밌게 해줘야겠어. 그런 애들은 그냥 아무것도 안 생기고.
자, 여러분들.
가만히 술만 먹던 애들이 여자친구 다 생겨서 나가요.
엠씨 되면 걔한테는 애프터 없고요. 제가 똑같은 실수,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맨날 엠씨 하잖아.
그러면 진짜 여자친구 안 생기거든요.
맞아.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욕하는 거? 진상 부리는 거?
둘 다 본인 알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해가지고.
아, 분위기 곱창 내는 사람이 한 명씩 있죠. 아, 뭐. 근데 이렇게 곱창 내면은 우리 다, 아, 뭐야? 가셔도 될 것 같아. 같이 술 안 마실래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술자리에서 자기 자랑하지 말기.
내가 막 오늘 막 별로인 사람이 자기 피알 정말 많이 해요.
비싼 척이랑 자기 자랑하는 애들. 나는 생각도 없는데 자기 혼자 막 경계하고 막.
자기 딴에는 뭐 웃겨, 웃기다고 하는 행동일 수 있는데 좀 무례해 보이니까.
꼭 싸가지 없게 말하는 사람은 그 테이블에 제일 별로인 사람.
외모 평가? 너 되게 키 크다, 뭐 하이힐 못 신겠네? 이런 거 하면 정뚝돌.
음담패설. 신동엽처럼 약간 재치 있고 재밌는 정도면 같이 웃고 넘길 텐데 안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스킨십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알아서 자제해야 되지 않나.
스킨십? 이렇게, 이렇게.
스킨십? 술 마시면서 대화할 게 얼마나 많아요. 굳이 터치를 해야겠습니까?
멘트 정리하면 그거네. 스킨십을 갖다가 하면 이게 진심이 아니라 술 기운에 그냥 하는 것처럼 가볍게 느껴질 수 있다.
술 기운에 하면 그게 가볍게 느껴지니까 스킨십은 하면 안 됩니다. 주워먹기 성공! <laughs>